안녕하세요, 넹주입니다. 네, 방금 전에 다이소 구매 후기를 올렸는데 다이소 구매 후기 할 때 하나를 안 했더라고요. 이게 스프레이예요. 이건 1,000원으로 샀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은 이제 선물 받은 게 있는데 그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거는 지점토판이에요. 초등학교 때 많이 쓴 거. 지금도 초등학생인 것도 확실하고 이렇게. 근데 너무 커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이제 칠교, 그 다음에 반짝이 풀 세트. 이거 미니어처 할 때 한 번쯤은 쓰겠죠? 네, 그 다음은 이제 연필깍지 5개, 미니 지우개가 들어있어요. 네, 그 다음에는 이거 스티커북이에요. 붙였다 뗐다 스티커북이라 적혀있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비밀펜 세트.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. 네, 그 다음에 이건 공기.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지갑만 3개가 들어있어요. 지갑. 그 다음에 연필들. 네, 연필 지금 좀 더 있는데 연필 이렇게 있어요. 완전 많아요. 네, 그 다음에 이게 타투펜. 타투펜이에요. 그 다음에 거울. 자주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지고 있고, 이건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뭐 500원 주고 사서 있는 거죠? 네. 일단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는 매직 슬림? 네, 양면 쌍꺼풀로 바꾸는 뭐 그런가 봐요. 이건 필요 없는데 <laughs> 일단 가지고 있고, 다음에 가위도 있고, 가위도 있어요. 네.